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조선의 3대 길지로 지리산 노고단에서 금가락지를 떨어뜨리면 이곳에 멈춘다는 최고의 명당, 금환락지라고 불리는 이곳에서 아름다운 호수를 바라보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 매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풍수 지리적으로 굉장한 곳이지만 정말 경치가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 주택도 건축 전문가의 손길로 좋은 목재와 석재를 사용해서 멋지게 잘 지었습니다. 마음에 드실 겁니다. 토지의 면적은 178평으로 크지도 작지도 않고 적당합니다. 기본적으로 석축과 도로 등 토목공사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넓은 잔디마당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30평의 단독주택으로 제가 건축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제 마음을 설레게 하는 감각적인 주택이었습니다. 가격이 조금만 더 저렴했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배산임수의 좋은 위치와 아름다운 호수 조망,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의 주택까지 전체적으로 우리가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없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연과 함께 천천히 흘러가는 여유로운 삶을 꿈꾸셨다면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집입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부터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이 위치한 마을은 전라남도 구례군 토지면 문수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구례와 지리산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구름 속의 새처럼 숨어 사는 집이라는 뜻을 가진 운조루라는 아름다운 고택이 있는 마을이며, 지리산 노고단에서 흘러내려오는 문수리 계곡 또한 이곳의 자랑거리입니다.
문수리 계곡은 계곡 밑바닥이 훤히 보일 정도로 맑고 깨끗한 계곡이며 흐르는 물소리와 지저귀는 새소리를 들으면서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청정지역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아름다운 호수가 흐르는 계곡물이 모여서 만들어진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경치가 아름답죠? 북쪽에 지리산 노고단이 있고 남쪽에 이 아름다운 호수를 조망하고 있는 좋은 터에 우리 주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위치 하나는 끝장나는 곳에 우리 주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부동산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은 2022년 7월에 지어진 신축 단독주택입니다. 요즘 말로 새삥이라고 할 수 있죠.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단단하게 지었습니다. 외벽은 기본적으로 파벽돌로 마감되어 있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된 삼각 지붕입니다. 주택의 디자인이 정말 세련되었습니다. 마치 두 개의 주택처럼 보이는 감각적인 모던하우스입니다. 중앙에 중정처럼 움푹 들어간 공간이 상당히 특이한데 멋진 관상용 나무를 한 그루 심으시거나 야외 테이블을 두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99.95제곱미터 30평으로 세컨하우스뿐만 아니라 직접 거주하시기에도 적당한 면적입니다. 자세한 내부 영상은 잠시 후에 만나보시겠습니다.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규모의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된 곳이기에 경계 정리가 잘 되어 있고 땅은 사각형의 사다리꼴 모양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592제곱미터 약 178평으로 살랑살랑 마당 관리하면서 사용하기에 적당한 면적입니다. 지목은 전체 대지입니다. 방향은 남동향으로 아름다운 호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은 80%까지 건축하실 수 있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속해 있으면서 주변 문화재가 많아서 축사와 같은 비선호시설은 들어올 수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경치가 너무나 좋습니다. 아름답죠?
2차선 도로가 바로 지나가고 있어서 접근성이 좋고 단지 내 도로도 폭이 아주 넓기 때문에 차량은 물론 건설 장비도 원활하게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석축 공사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조경도 참 좋습니다. 출입구가 넓고 마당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개방감이 좋고 주차도 아주 넉넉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전체적으로 디딤석이 깔려 있습니다. 경계를 따라서 작은 화단과 예쁜 야외 조명들, 아주 낭만적이었습니다. 거실 창에서 호수 방향을 보면 작은 잔디마당이 조성되어 있고 대리석을 사용한 테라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 공간들의 구성도 너무 좋고 실용적이면서 미관상 보기에도 너무 좋은 그런 야외 공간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중앙을 보면 넓은 공간이 보이시죠? 마치 중정처럼 멋진 공간입니다. 바로 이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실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외부는 여기까지 보시고 내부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현관부터 아주 세련된 느낌 좋았습니다. 중문도 느낌 있습니다. 내부의 모습 어떠신가요? 거실 사이즈가 정말 넓습니다. 고급은 아니지만 건축가의 센스가 돋보이는 인테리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소파에 앉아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아늑한 거실입니다. 창밖 풍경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 문을 열고 나가면 중앙에 있는 발코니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현관 입구에 있는 욕실입니다. 욕조는 없지만 별도의 샤워 공간이 있고 깔끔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이 거실과 별도로 분리되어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주방도 상당히 넓죠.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방은 총 2개입니다. 좌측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딱히 특별한 건 없습니다. 우측에 있는 큰 방입니다. 큰 방은 아주 여유 있는 사이즈 좋았습니다. 또 하나의 욕실이 있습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조선의 3대 길지로 지리산 노고단에서 금가락지를 떨어뜨리면 이곳에 멈춘다는 최고의 명당, 금환락지라고 불리는 이곳에서 아름다운 호수를 바라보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 매매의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시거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임장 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이 어렵습니다. 문자 주시면 답장 드리겠습니다. 신사부동산 멤버십 가입하셔서 신사부동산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좋은 매물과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신사부동산에서는 꾸준하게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